그의 손을 거치면 마치 마법처럼 무엇이든 중심을 잘 찾게 된다고요?
반갑습니다. 저는 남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는 절대 중심을 잡는 중심잡기 예술가 변남석입니다.
장소를 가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만 있다면 그곳이 어디든 자신만의 특별한 작업실이 된다고요. 그에게 한계란 없습니다. 만물의 균형을 맞추는 예술가 변남석 씨를 만나봤습니다.
어쩌다가 이 일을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우연하게 제가 이천오 년도에 춘천의 삼악산에 등선 폭포를 갔다가 거기에 큰 돌을 밀어 세우고 작은 돌을 올렸는데 그냥 형체가 너무 재밌었어요. 누군가를 기다리는 여인, 망부석이었어요. 진짜 그야말로. 그 후로 그냥 돌 위에 돌을 올리는 것이 그냥 좋은 취미가 될 거라고 시작했는데 이제 이것이 직업이 됐죠.
우연히 취미로 시작했던 놀이가 직업이 된 거죠. 그럼 균형 감각은 타고난 건가요?
지금 병만 해도 아마 세상에서 제가 제일 많은 병을 깨지 않았을 거예요. 돌만 해도 너무 많은 그 실패를 해서 돌에 머리 맞은 적도 있고.
그러면은 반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그렇죠. 일단 내가 마음속에 할 수 있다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야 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의 중심이죠.
음.
수많은 실패를 거듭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는 주인공. 자, 그의 퍼포먼스를 한번 감상해보죠. 그냥 쌓는 것도 어려운데요. 대롱대롱 매달려 흔들리는 이 나무 틀 안에 각양각색의 빈 병을 모아서 중심을 잡기 시작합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보는 사람이 더 조마조마해지는 순간 두 손이 떨어졌습니다.
우와. 와, 진짜.
오, 저 돌아요.
어머.
정말 눈 깜짝할 사이 단 삼십 초 만에 빈 병들의 중심 잡기 대성공! 균형이 맞아떨어진 오직 그 순간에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작품이죠.
신기하네요.
자, 일단 올라와 보세요.
예?
네?
이번엔 물건이 아닌 사람인데요. 걱정 반, 의심 반, 조심조심 발을 올려봅니다. 손은 뗐지만 이 흔들림 없는 편안함. 뭐죠?
우연하게 방송에 나가면서 거기서 이제 미션을 주는데 그 알잖아요. 미션이 말도 안 되는 미션을 많이 주는 거. 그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덕분에 제가 이렇게 좋은 자리에 있게 되죠. 그 에스비에스의 스타킹에 제가 네 번을 나갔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거 덕분에 제가 이제 홍콩 쇼에 스타킹에서 하는 것처럼 해달라. 그래서 이걸 홍콩 쇼를 하게 되고 이 영상을 두바이 왕자가 봐요.
어.
두바이 왕자가 저를 초대해서 두바이에서 말도 안 되게 세계에서 제일 큰 쇼핑몰에 제가 더 공연을 했고.
국내를 넘어 세계 각국의 초청을 받아 지상 최대 규모의 쇼핑몰에서 공연도 선보이고 또 해외 유명 방송 프로그램까지 섭렵했던 주인공.
이제는 세계적인 예술가로 거듭났지만 때때로는 균형을 잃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어, 제 생에 가장 그 컸던 그런 문제는 이제 그 가정의 중심을 못 잡아서 제가 이제 우리 아이들을 되게 불편하게 만든 한쪽 부모가 되는 그런 아픔이 있죠.
결혼 생활을 정리한 뒤 당시 아픈 어머니와 두 아들까지 돌봐야 했기 때문에 집안일과 작업활동을 병행해야만 했던 주인공.
이제 우리 아이, 가정 문제에 있어서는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고 아이들한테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야겠다. 우리 아이들 이제 아침에 학교 보내고 부모님하고 식사하고 집안 치우고 나서 밖에 이제 출근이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또 열심히 일하고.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돌을 쌓는 것처럼 내가 생활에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일과 가정의 균형을 맞춰가면서 주인공을 향한 시선도 달라졌다고요?
옛날에는 이제 그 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고 아빠 그거 왜 해? 막 이런 정도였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좋은 결과를 만들다 보니까 아이들이 조금 인정을 해주게 되죠.
비로소 가족들의 인정까지 받은 주인공에게 새로운 목표가 생겼다고요. 바로 아이들에게 균형의 의미를 알려주는 일이죠. 이렇게 작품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의미를 설명해주고 중심잡기 체험을 통한 잊지 못할 추억까지 선사합니다.
어떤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세 명이 모여서 그 만드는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또 왔어요. 또 일 년씩 한 번씩 더 많이 많이 오면
균형의 가치를 잃은 지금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한테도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요.
반대쪽에 뭔가 물건을 놓고 반대쪽에 이제 또 물건을 놨을 때 이쪽이 무거워지면 얘가 쓰러지게 돼 있어요. 또 정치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보면 각자가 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편이 갈라지는 그런 게 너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불행하죠. 내가 이제 이쪽에 무겁지만 이쪽에 가벼운 애가 있잖아요. 그럼 이쪽에 힘을 이렇게 살짝 몰아주면 균형이 잡히거든요. 이게 별로 이렇게 복잡한 게 아니에요. 아주 조금 양보하고 아주 조금 더하고 이러면 되거든요. 상대방을 밀어주고 또 내가 조금 더 힘내고 그런 식으로 제가 균형을 맞추는 것처럼 이 모든 분야가 돌아간다면 전체적인 중심 잡힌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앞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대한민국은 어떤 모습인가요?
다 착한 나라. 사람들이 다 착한 나라였으면 좋겠어요. 안 싸우고 그냥 행복하게 사는 나라? 행복하고 건강한 나라였으면 좋겠어요.